광주시가 대리운전, 배달, 퀵서비스 기사 등 고정된 근무지 없이 야외에서 일하는 이동 노동자들을 위한 쉼터를 첨단지구에 마련했습니다. 365일 24시간 무인 운영되는 쉼터 쉬소는 99제곱미터 규모로 냉난방기, 냉장고, 공기청정기, 텔레비전 등 기본 편의시설과 안전을 위한 CCTV가 설치돼 있습니다. 쉬소는 이달 초 13일간 시범 운영한 결과 300여 명이 이용했으며 광주시는 이용자 반응과 이용률을 바탕으로 편의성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.
이동 노동자의 건강권과 휴식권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우리 시는 앞으로도 노동 현장의 사각지대를 줄이고 실질적인 권익 보호를 위한 정책을 꾸준히 확대하겠습니다.
쉼터 이용을 희망하는 이동 노동자들은 광주노동권익센터를 통해 등록 신청 후 앱을 내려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동 노동자들이 잠시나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쉼터 쉬소가 차츰 늘어나길 바라봅니다. 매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